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건TV입니다. 앞에서 영상 보고 왔듯이 이번 시간에는 네, 오늘도 캐리어 접기예요. 그런데 조금 더 진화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게 기존 접은 캐리어고요. 이게 제일 제가 엊그제 업그레이드하고 연구한 캐리어입니다. 조금 더 차이가 났죠? 이렇게 안에 이 국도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작은 날개도 있고, 여기 나온 엔진도 있고 되게 달라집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이걸 한번 접어볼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얘기 드리자면, 네, 앞에 영상에서 봤을 때 이 외계물체하고 이 이상한 방패하고 이 미사일은 이 미사일은 저번에 아스트레이 골드 프레임 영상에서 나왔던 그런 무기인데요. 이 무기를 이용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스타크래프트 프로토스의 플라즈마 실드를 표현한 것입니다. 투명한 색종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하늘 색깔 색종이를 다 표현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인텁셉터 접다 망한 건데, 그런데 이제 쓸모가 있네요. 생각보다. 이것도 인텁셉터 접다가 망한 거고, 일단 제가 개발한 인텁셉터는 이겁니다. 이렇게 좀 아담하게 일단 세 마리 만들었어요. 학교도 갔다 갔다 하면서 공부도 했다 안 했다 하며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조금밖에 안 만들었어요. 그러면 바로 가시죠! 건건티비의 주의사항! 첫 번째, 악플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종이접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원래 캐리어가 필요합니다. 주의사항 다 보셨으면 종이접기 하러 갑시다! 네, 이제 종이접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캐리어를 접기 위해서는 얘가 필요해요. 예, 예전에 접었던 캐리어인데 엊그제 접었던 한 일주일 전에 접었어요. 이제 이거를 있어야 해요. 이게 기본형을 해서 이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은 그 다음에 조금 종이접, 종이접기 할 때 좀 그렇지만 이게 필요합니다. 네, 전부 다 지금 가위입니다. 이 종이접기를 하기 위해서 가위가 필요해요. 자를 부분이 좀 있어요. 이제 여기 허리 부분을 잘라야 하고 그 외에는 자를 게 없어요. 그럼 업그레이드 한번 시작해봅시다.
네, 일단은 여기서 앞에 이걸 조금 더 길게 해줄 거예요. 이거를 떼가 분리해서 여기를 아까 전에 접은 선만큼 이제 접을 거예요. 이거 못 접으신 분들은 제가 설명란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 바로 접고 오시기 바랍니다. 몇, 한 오 분, 오십오 분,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펴줍니다. 이거를 제껴줘요. 그리고 완, 완전 다 펴줘요. 그리고 일단 이거는 거추장스러우니까 이거는 그냥 이거 세게 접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를 제껴야 돼요. 무조건. 안 제끼고 이걸 자, 잘라야 되는데 안 제끼고 자르면 이게 실수로 잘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끼고 이거를 직선으로 잘라줍니다. 뒤에 보고 하시면 편해요. 뒤에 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쭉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덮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허리를 만들 건데 이거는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 면이 요 선에 맞도록 이렇게 접을 겁니다. 이렇게 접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똑같이 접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 원상복구 시키면 이제 이런 모습이 돼요. 이게 좀 거추장스럽죠? 이제 얘는 이렇게 말아 넣을 거예요. 말아 넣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말아 넣으면 좀 더 되죠? 얇게 느껴지죠? 그리고 조금 더 깔끔하게 느껴져요. 이렇게 접고 이제 허리를 말아 올릴 거예요. 이렇게 허리를 말아 올립니다. 이렇게 말아 올리면 되는데 일단 이건 지금 당장 디테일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지금 당장 쓸 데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다리처럼 놔두고 이제 여기 엔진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엔진 부분은 여기를 일단 먼저 아, 여, 여기를 먼저 하면 안 되고 여기를 살짝 앞으로 합니다. 이렇게 한번 접었다가 피고 이제 한번 펼쳐서 접은 만큼 그대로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으면 위에 부분이 되죠? 그리고 여기 선, 줄이 있어요. 여기 이 상태에서 여기에 구멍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을 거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구멍을 손톱으로 해야 돼요. 이게 잘 안 되는, 안 될 때도 있는데 조심조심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안으로 부분을 살짝 넣으면 돼요. 쫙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들어갔죠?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면 엔진 부분은 더 완성이 됐죠? 이제 그러면 거의 다 완성됐어요. 이제 이렇게 말아 올려서 접을 거예요. 디테일 부분도 다 살려줍니다. 일단 이렇게 바닥에 세워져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최대한 납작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 인텁셉터 격납고 부분 여기를 접어줄 거예요. 예, 여기 이 부분이 맞나 모르겠는데 격납고 부분이 아무튼 접어줄 건데, 일단은 바깥을 튼튼하게 위하기 위해 여기 중간에 보면 여기 세, 세, 여기 세 줄이 있어요. 세 줄, 세 줄. 여기 보자. 잘 안 펴지네요. 자세히 보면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가 있어요. 여기 세 개가 있죠? 그래서 이제 바깥쪽 부분을 좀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중간 부분은 위쪽으로 할 거예요. 여기 중간 부분은 위쪽으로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한 칸밖에 없으니까 이건 그냥 그대로 약간 눌러 펴기를 해주는데 완전 세게 펴면 안 돼요. 이렇게 조금만 펼칩니다. 여기도 펼칩니다. 손으로 조금 더 모양을 잡아주면 좋겠죠? 이러면 이제 격납고 부분은 완성이고요. 이러면 일단은 캐리어 진화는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하면 진화는 모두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인텁셉터인데 인텁셉터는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만드는 건지 일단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합니다. 이제 진짜 인게임 크기로 만들려면 얘는 이렇게 사 등분을 한 종이에서 또 사 등분을 한 다음에 접어야 해요. 저는 하지만 설명을 위해서 좀 큰 종이로 할게요. 이거 못 쓰는 종이로 하긴 좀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빨간 색깔로 하겠습니다. 빨간 색깔. 이제 빨간 색깔로 접으면 이런 형태가 돼요.
지금 이라는 색상이 정반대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 캐리어를 잡으면 또 이렇게 되고요. 빨간색으로 잡는 것도 예쁘네요. 이건 조금 베타 버전이고요. 조금 연구하는 버전입니다. 아무튼 접어볼게요. 일단 먼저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으로 접고 펼칩니다. 그리고 다른 각도로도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펼치고, 그 다음에 중간으로 이렇게 반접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펼치고 반대쪽도 반접기를 합니다. 음, 반에 반접기라 해도 맞나요? 아무튼 이제 여기서 보조선 끝이에요. 이제 여기 이 변이 여기에 맞도록 접을 거예요. 이러면 정반대가 되고 중간이 이렇게 번쩍거리게 가고 싶으면 뒤집어서 하면 되겠죠? 저는 좀 뒤집어서 할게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 저, 아까 전에 저보다 선 있죠? 이 변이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잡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을게요. 그리고 이제 대각선으로 접을 거예요. 어떻게 접냐면 여기를 끝을 잘 맞추고 그리고 여기 중간을 이렇게 맞출 거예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살살 눌러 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어렵진 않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것도 요령 생기면 이렇게 빠르게 접을 수 있어요. 빨리하게. 여러분들은 일시정지 하시고 보세요. 제가 좀 빠를 수도 있어요. 좀 빠르, 종이 접기를 빨리 해가지고. 이제 이런 요런 신기한 모양 됐죠? 이제 이거를 반으로 접을 겁니다. 반으로 접혔으니까 상관없겠죠? 이게 좀 오차가 날 수 있어요. 이건 오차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이거를 그 다음에 돌려서 들고 들면 이런, 이런 식으로 인텁셉터 미사일 발사하는 부분을 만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텁셉터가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좀 작은 크기로 만든 인텁셉터고 좀 크게 만든 인텁셉터입니다. 일단 이 캐리어에 맞는 인텁셉터는 이거고요. 더 작게 하셔도, 더 작게 하시면 아마 여기 넣을 수 있을 거예요. 경납고에. 아무튼 쉴드는 어떻게 접냐? 쉴드는 그냥 대충 접은 거예요. 그냥 동서남북 접기로 여러 번 사각형 접기를 하면 이런 쉴드가 돼요. 그냥 이제 그러면 막 전시할 때 잘 세워지는 방향을 찾아서, 근데 전 여기가 잘 세워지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앞에 여기 해놓고 미사일 같은 거 막 배틀크루저 접어서 야마토포 같은 쏘는 장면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이런 받침대가 있으니까 끼워서 이런 식으로 세워놔도 되겠죠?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건바.